열방을 위한 기도운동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왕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clears throat> 안디옥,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열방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 필리핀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필리핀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의 정사와 권세와 공중의 주관자들과 어둠의 영들과 그 나라를 지배하는 모든 사단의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력화될지어다.
필리핀의 영혼들, 일억 삼천에 가까운 이 필리핀의 영혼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강력하게 증거되게 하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에 세워져 있는 교회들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운동, 오직 하나님의 나라 운동, 오직 성령 운동이 필리핀의 도시마다들 세워져 있는 교회들 위에 일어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에 남아있는 이 캐토릭의 종교의 영들, 또 하나님께서 필리핀에 있는 무슬림들에게도 통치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필리핀의 타락과 음란과 점술과 무속과 구석구석에 흩어져 있는 종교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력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천만이 넘는 이 디아스포라 필리핀 사람들을 통하여서 무슬림 국가의 가정마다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 그곳에서 가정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살리는 선교사로서 감당하도록 디아스포라 필리핀 사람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무슬림 땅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곳에서 기도하며 영적 전쟁을 통하여서 무슬림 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는 디아스포라 필리핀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한국에 와 있는 필리핀 디아스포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구석구석에 하나님 근로자로, 노동자로 또 결혼하여 이 땅에 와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 속에 임하게 하시고 그들이 예수님의 강력한 군사로 세워져서 이 대한민국 복음화에 또 필리핀 복음화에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필리핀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디아스포라 필리핀인들이 정말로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들로 세워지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그 나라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에 임하는 수많은 재앙들이 홍수와 지진으로 고통하는 그들 속에 하나님 함께하시고 그러나 그들 속에서 살아남은 남은 자들이, 남을 자들이, 남길 자들이 일어나서 정복자들이 일어나서 이기는 자들이 세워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복음과 성령의 복음과 승천의 복음과 다시 오실 재림의 복음을 세계복음화의 완성 때까지 전할 수 있는 필리핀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통치하시며 전 세계의 삼십억이 그리스도 운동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필리핀 사람들이 되도록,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강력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필리핀 땅을 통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